제 나이 열한 살 때 이 천국을 바라본 그때에 어느 날 저는 저희 아버지가 약국을 경영하였기 때문에 그곳에서 약국에서 공부하다가 졸았어요. 그랬더니 밖에서 명수가 명수가 나하고 놀자. 명수가 명수가 나하고 놀자. 예수님께서 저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뛰쳐나가가지고 눈을 감고 진짜 실제로 뛰쳐나간 거예요. 예수님 손을 잡고 산책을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느 곳이라도 나를 데리고 간다면 가려고 그렇게 마음 먹고 따라갔어요. 기쁨 속에서. 아, 그런데 차가 오면 섰다가 차가 지나가면 또 걷고, 차가 오면 섰다가 차가 지나가면 또 걷고. 아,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니까. 어? 아, 그런데 제주도 가면 관덕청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서 눈을 번쩍 떠보니까 예수님도 안 계시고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 시간이 오래, 오랬는가 봐. 그래가지고서는 약국에 왔더니 약국 문은 이미 닫혔고 집을 향해서 막 가고 있는데 울면서 엉엉 울면서 가는데 저희 아버지는 홀레벌떡 저를 찾으려고 달려오고 있었어요. 이런 똑같은 일이 두 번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두 번 저를 부르셨어요.